우리 친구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우리 친구들 한 주간 잘 지내고 있나요? 우리가 지난 시간에 야곱의 가장 사랑하는 아들 요셉에 대해서 잠깐 알아보았습니다. 요셉은 꿈의 사람이었어요. 하나님께서는 요셉에게 꿈을 통해서 많은 말씀들을 해주셨답니다. 오늘은 하나님께서 요셉에게 주신 꿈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를 한번 알아보려고 해요. 우리 함께 오늘의 말씀을 한번 볼까요? 오늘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오십 장 이십 절입니다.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아멘. 하나님께서는 이 요셉의 꿈을 어떻게 바꾸셨는지 우리 함께 성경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월이 흘러도 야곱은 요셉을 잊지 못했어.
아버지가 요셉을 잊지 못하시는구나.
한편 야곱이 사는 곳에도 칠 년 흉년으로 기근이 왔지.
이러다 정말 굶어 죽겠는걸.
배고파! 야곱은 애굽에 곡식이 있다는 소식을 듣고 아들들을 보내기로 했어.
애굽에 가서 우리가 먹을 곡식을 사오거라.
애굽이요?
베냐민을 뺀 요셉의 형 열 명은 애굽으로 가게 되지.
우와, 엄청난 도시다. 대단해.
저것 좀 봐.
아름다워.
요셉은 형들을 알아보지만 그들은 알아보지 못했어.
어, 어.
요셉은 형들에게 대하여 꾼 꿈이 생각났어.
이 상황은 마치 그때의 꿈이랑 같잖아. 저들이 이 나라의 틈을 엿보러 왔다.
네? 저희가요?
정탐꾼이다.
저흰 열두 아들로 가나안 사람입니다. 단지 애굽에 곡물을 사러 왔을 뿐입니다.
거짓말. 그럼 왜 열 명이지? 너희 중 하나를 보내 막내를 데려와라.
네? 막내를 왜? 그러게 요셉에게 죄를 짓지 말자고 했잖아. 그 대가를 치르는구나.
모두 우리의 잘못이야. <laughs>
형.
요셉은 시므온을 두고 곡식을 가지고 떠나게 됐어.
저들에게 곡식을 주고 풀어줘라.
네.
시므온, 기다려. 곧 올게.
베냐민을 데리고 올게.
시간이 흘러 형들은 베냐민을 데리고 애굽에 갔고 요셉은 만찬을 베풀었어.
어서 오시오. 우리 집에서 식사를 합시다. 네가 동생 베냐민이구나.
요셉은 베냐민의 자루에 몰래 은잔을 넣게 하고 종들에게 형들을 잡아오게 했어.
아니, 이게 왜 내 자루에?
망했다.
동생 베냐민이 종으로 팔리게 되자 이전과 달리 유다는 베냐민을 위해 자기를 노예로 잡도록 부탁했어.
베냐민까지 보내면 아버지는 죽을 겁니다. 차라리 제가 종이 되겠습니다.
유다!
요셉은 더 이상 복받치는 감정을 억누르지 못하고 형들에게 자신이 요셉임을 밝혔어.
형들, 나 요셉이야. 우리 아버지는 살아계시지?
요셉? 요셉이라고?
요셉이라고?
요셉은 자기를 노예로 판 형들을 용서해주고 안아주었어.
요셉, 우리 동생, 미안하다. 정말 미안해.
요셉의 요청에 이스라엘은 모든 소유를 이끌고 애굽에 갔어. 바로 왕은 이들이 살 땅을 주고 이스라엘은 크게 번성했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 영상 잘 보았나요? 이 요셉의 형들은 요셉을 이집트의 노예로 팔았어요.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요셉과 늘 형통하셨답니다. 그래서 요셉은 이 애굽의 이인자인 총리가 되었어요. 그리고 이 모든 나라에 흉년이 들 때 오직 이집트만이 그 흉년에서 살아남은 나라에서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이집트에 와가지고 곡물을 사기 위해서 모였습니다. 요셉의 형들도 똑같이 흉년이 들어서 이제 이 이집트에 와서 요셉 앞에 서서 곡물을 받기 위해, 얻기 위해 왔습니다. 오늘 그 요셉이 오늘 그 형들을 만나게 된 내용이에요. 비록 형들의 나쁜 마음 때문에 요셉은 이집트의 노예로 팔리게 되었지만 요셉은 깨달았어요. 이 모든 일이 많은 생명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바로 하나님께서 자신을 먼저 이집트로 보내셨다는 이 사실을 요셉은 깨닫게 된 거였어요. 요셉이 처음 꿈꾸었던 것은 바로 생명을 구원하시기 위해 하나님이 주신 꿈이었답니다. 그것을 알게 된 요셉은 아무리 자기를 판 형들이어도 그는 용서를 할 수가 있었어요. 우리도 나를 통해 선한 일, 또 착한 일, 좋은 일들을 이루어 가시는 이 하나님을 믿음으로 언제 어디서나 너그러운 마음, 또 착한 마음, 용서하는 마음을 가질 수 있는 우리 아동부 친구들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함께 오늘의 문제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문제입니다. 요셉은 자신의 죄를 뉘우치고 있는 형들을 용서해 주었다. 맞으면 O, 틀리면 X. 이 문제의 정답을 알고 있는 친구들은 수요바이블 인증샷과 함께 문제의 정답을 각 반 선생님께 보내주세요. 정답을 보내준 친구들은 삼월 마지막 주에 추첨을 해서 수요바이블 삼월달 선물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또 남은 또 한 주 잘 보내고 그리고 다음 수요바이블 시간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모두들 안녕!